하나도 이 삶에서 조화도 없고 화목도 없고 화평도 없고 평화도 없고 사랑도 없고 상생도 없고 다 파괴적으로 변하는 거야. 전부 파괴하는 거야. 서로 서로 서로. 잘난 사람은 못난 사람을 성장시키고 못난 사람은 잘난 사람을 따라 배워서 세상이 아름답게 자기 삶을 표현하도록 이렇게 살아가야 되잖아요. 덕수할 수 있도록. 그게 안 되는 거지. 응? 그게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전도라는 것은 부처님 봤을 때는 우리 중생은 다 거꾸로 사는 거예요. 미친 거지. 쉽게 말해 이 전도라는 말은 돌았다, 미쳤다, 환장했다. 이게 우리말로 바꾸면 그런 말이에요. 제가 2011년도 책을 낼 때 머리로 걷지 말고 발로 생각하지 마라. 내가 BTN에서 법문 2년, 3년 한 거를 그 책을 그렇게 해서 냈는데 그 12년도에 그게 뭐예요, 여러분? 이 전도, 요거를 제가 책 제목으로 딴 거예요. 전도라는 말을. 지금부터 15년 전에. 그 말이 뭐냐, 우리는 다 거꾸로 보는 거죠. 없는 것을 있다고 보는 거죠. 내 남편도 없고 내 부인도 없고 내 부모도 없고 내 자식도 없고 없기 때문에 내가 진정으로 내 부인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이렇게 받들어서 아름답게 할 수 있고, 이 남편이 뜻을 펴고 자기 능력을 발휘하고 세상을 멋지게 자기 덕을 쌓을 수 있는 이런 삶이 안 되는 거예요. 그게 있으면 없으면 아무리 못난 남편도 천하의 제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웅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. 아무리 못난 자식도 뭐야, 그렇게 할 수 있죠.